안녕하세요. 가야의 소식을 전하는 구지봉 전파국의 조성경입니다. 오늘은 대성동 고분박물관과 고성박물관 전시 소식을 전해드릴 예정인데요. 바로 이곳 대성동 고분박물관에서 아주 흥미로운 전시가 진행 중이라고 해서 방문해 보았습니다. 함께 전시실로 가보실까요? 전시 담당 학예연구사 선생님을 뵙고 전시에 관한 이야기 나누어 보겠습니다. 선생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이번 특별 전시 다종다양다채 대성동 백팔 호분을 기획한 대성동 고분박물관 학예연구사 이선미라고 합니다.
네, 다종, 다양, 다채, 대성동 백팔 호분. 얼마나 다양하고 다채로운 가야 유물이 전시되어 있을지 궁금증이 생기는데요. 이 전시 어떤 전시인가요?
이번 특별 전시는 이천십구 년 십이월 구일부터 이천이십 년 팔월 이십팔일까지 진행한 대성동 고분군 십 차 발굴 조사 자료 중 도굴되지 않는 백팔 호분에 대한 성과를 공유하고자 기획하였습니다. 전시실 전체를 백팔 호 무덤으로 구성하여 발굴 조사 당시 유물이 출토되었던 위치와 방향을 최대한 반영하여서 당시 무덤의 구조를 쉽게 파악할 수 있도록 구성하였습니다. 백팔 호분에서 출토된 토기, 철기류를 비롯하여 대외 교류의 모습을 알 수 있는 석제품, 청동 유물 등 삼백삼십이 점이 전시되어 있습니다. 대성동 고분군에서 중소형급 무덤에 속하는 백팔 호분의 다종다양 다채로운 유물들을 통해서 금관가야가 번성하였던 사 세기 전반의 정치적, 사회적 모습은 물론이고 대외 교류를 알 수 있는 모든 자료들이 전시되어 있습니다.
네, 금관가야의 성격을 파악할 수 있는 중요 유물들이 많이 전시된 것 같은데요. 이제 전시실로 함께 가보실까요? 선생님, 전시실 바닥에 그림이 그려져 있는데요. 이게 무엇인가요?
아, 이것은 백팔 호분 발굴 조사 당시에 유물이 출토되었던 위치를 그림으로 그린 실측도를 바닥에다가 표현해 보았습니다. 보시다시피 전시장 벽면에는 무덤의 깊이를 알 수 있도록 단면도를 넣어서 지금 저희가 서 있는 이 공간이 무덤 안임을 생생하게 느낄 수 있도록 연출해 보았습니다. 그리고 바닥에 보시면 번호가 새겨져 있는데요. 이 번호와 전시장에 있는 유물의 번호를 같이 하여서 발굴 당시 이 유물이 어디 위치에 있었는지를 찾아보게 하는 재미도 같이 느끼게 해보았습니다.
백팔 호분에서는 여러 종류의 유물이 출토되었다고 하셨는데 구체적으로 어떤 유물이 있을까요?
저희 전시 제목에서도 알 수 있듯이 백팔 호분에서는 다종다양 다채로운 유물들이 많이 출토되었습니다. 여기서 의미하는 다종이란 여러 유물들이 출토되었다는 뜻인데요. 백팔 호분을 살펴보시면 토기류, 철기류, 청동유물, 그리고 목걸이, 유기물 등 여러 종류의 유물들이 한 무덤에서 출토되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여러 종류의 유물 중에서도 금관가야 하면 철기가 대표적이네요. 다양한 철기 유물 한번 소개 부탁드립니다.
백팔 호분에서는 금관가야를 대표하는 철기 유물들이 많이 출토되었습니다. 무구류인 고리 모양 장식을 한 큰 칼, 철촉, 그리고 철모, 그리고 투구, 농공구인 철도끼, 철낫, 휴대용 칼을 비롯하여 이러한 철기를 만드는 소재인 동시에 화폐 역할을 하였던 철정까지 다양하게 출토되었습니다. 백팔 호분은 대성동 고분군에서 중소형급 무덤에 속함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많은 철기들이 출토되었는데요. 금관가야는 철의 왕국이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다종 다양한 가야 유물들을 만나보았는데요. 그렇다면 대성동 백팔 호분의 다채로운 매력은 무엇인가요?
백팔 호분에서는 금관가야에서 제작한 유물뿐 아니라 일본, 중국에서도 확인되는 다수의 유물들이 출토되었습니다. 이렇게 한중일의 다종다양한 유물에서 빨강, 파랑, 초록, 검정 등 각 유물이 가지고 있는 색감을 이 단일 무덤 안에서 관찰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유물들을 통해 보았을 때 다채롭고 개방적이었던 금관가야인들의 삶의 매력을 엿볼 수 있다고 할 수 있습니다.
오늘 다양하고 다채로운 가야 유물들을 만나볼 수 있어 정말 흥미로웠습니다.
네, 금관가야는 고김해만에 위치하여 중국과 일본 사이에서 철을 생산, 수출하는 등 대외교역의 중심지로 번성하였습니다. 이러한 사 세기 대 금관가야의 국제적인 모습을 볼 수 있는 대표적인 무덤 중 하나가 바로 백팔 호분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이러한 최신 성과 자료는 가야 문화 복원과 문화 향유를 증진하는 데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길 바라며 대성동 고분군을 비롯한 가야 고분군의 유네스코 세계유산 등재에도 보탬이 되었으면 합니다. 많이들 오셔서 대성동 백팔 호분에서 들려주는 다종다양 다채로운 금관가의 이야기를 느껴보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네, 오늘 전시 잘 봤습니다. 저희는 이제 다음 장소인 고성박물관으로 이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계속해서 고성박물관 전시 소식 전해드립니다. 고성박물관은 송학동 고분군 바로 옆에 위치하고 있는데요. 송학동 고분군에서 출토된 유물과 고성의 여러 문화재들을 전시하고 있습니다. 고성박물관이 개관 십 주년을 기념하여 고성박물관 십 년의 기억 특별전을 개최하고 있는데요. 함께 특별전시실로 이동해 보실까요? 이번 전시의 일부에서는 송학동 고분군의 발굴 역사와 출토 유물을 보실 수 있습니다. 이 고분군은 오 세기 후반부터 육 세기 전반에 걸친 소가야 지배자들의 안식처인데요. 천구백십사 년 일제강점기 이후 여러 차례 발굴 조사가 진행되었습니다. 발굴 당시 출토 유물과 고분군의 사진 등이 전시되어 있는데요. 사진을 보기만 해도 발굴 당시의 모습이 생생하게 느껴지는 것 같습니다. 송학동 고분군은 천구백육십일 년 사적으로 지정되었고 천구백구십구 년부터 본격적인 발굴 조사가 이루어졌습니다. 고분군에서 출토된 다양한 종류의 토기와 철기가 전시되어 있는데요. 당시 소가야 사람들은 어떤 토기를 사용하였고 어떤 말맞춤 장식 등을 사용하였는지를 상상하시며 관람하면 더욱 흥미로울 듯합니다. 이어서 가장 높은 위치와 큰 규모를 자랑하는 송학동 일 호분, 그리고 흙덩이를 쌓아 정밀하게 축조된 칠 호분에 대한 내용이 전시되어 있습니다. 특히 송학동 일 호분에서는 신라계, 대가야계, 왜계 등 여러 지역의 유물이 출토되어 해상왕국 소가야의 대외관계와 위상을 다시금 느낄 수 있습니다. 이 부에서는 지난 십 년간의 고성박물관의 발자취를 살펴보실 수 있습니다. 송학동 고분군 발굴 조사가 시작되면서 고성박물관 건립 계획이 세워졌고 이천십이 년 고성박물관이 개관하였습니다. 상설 전시실의 변화와 개최되었던 기획전의 기록, 그리고 지역 주민들과 함께한 교육 프로그램, 기증 유물들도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고성박물관은 세계유산 등재 추진 중에 있는 가야 고분군 중 하나인 송학동 고분군과 인접하여 함께 관람하기 좋은 곳입니다. 다가오는 봄 고성박물관과 대성동 고분박물관으로 봄나들이 어떠신가요? 지금까지 구지봉 전파국의 조성경이었습니다.